피부 재생 기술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흉터, 주름, 모공 다양한 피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가의 화장품과 시술을 시도해봤지만 기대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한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에서는 엑소좀이라는 첨단 기술을 활용한 피부 재생 방법을 탐구합니다. 특히 피부 미백, 탄력 개선, 흉터 관리 등에서 엑소좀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확히 분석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피부 고민을 해결할 완전히 새로운 접근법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일. 스킨 부스터의 효과. 스킨 부스터는 화장품과 다르게 피부 깊숙한 층까지 도달합니다. 이로 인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 피부 톤 개선 및 탄력 증가. 이. 잔주름과 주름 완화. 삼. 모공 축소 및 피부결 매끈해짐. 사. 전반적인 피부 광채 회복. 실제로 스킨 부스터 시술 후 많은 사람들이 피부결이 매끄러워지고 광택이 돌며 자연스러운 젊음을 되찾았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엑소좀은 피부 안정화에 도움을 줘서 시술 후에도 장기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킨 부스터는 기존 시술과는 다르게 피부 개선의 근본적인 접근 방식을 제시합니다. 보톡스나 필러처럼 특정 부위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피부 전체를 대상으로 한 전반적인 재생 효과를 제공합니다. 화장품의 단점인 피부 표면만 개선하는 한계를 넘어 피부 깊숙한 층까지 성분을 직접 전달하여 개선합니다. 이. 엑소좀, 피부 재생의 열쇠. 엑소좀은 세포 간의 정보 전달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거에는 세포를 단순히 쓰레기 처리 역할로 보았지만 현재는 세포 간 정보 전달이 피부 재생과 질병 치료의 핵심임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엑소좀은 세포 내부에서 생성된 중요한 물질을 전달하며 이 과정에서 피부 손상 회복 및 개선을 돕습니다. 삼. 엑소좀이 피부에 주는 효과. 엑소좀은 피부 탄력 강화와 보습 효과는 물론 염증 조절 인자를 포함하고 있어 염증성 질환에도 뛰어난 효능을 보입니다. 피부 재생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고 주름 개선 및 미백 효과를 제공합니다. 염증 완화 여드름, 홍조, 지루성 피부염 같은 염증성 피부 질환을 완화합니다. 톤 개선 피부결을 부드럽게 하고 맑은 톤을 만들어줍니다. 사. 줄기세포와 엑소좀 피부 치료의 듀오. 엑소좀은 줄기세포와 결합했을 때 더욱 강력한 재생 효과를 발휘합니다. 줄기세포의 역할 손상된 세포를 대체하거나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엑소좀의 역할 줄기세포의 정보 전달 매개체로 작용하여 피부 깊숙한 층까지 재생 신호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피부 개선을 넘어 피부의 근본적인 구조를 복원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 에르메스 엑소좀 기대와 현실. 에르메스 엑소좀은 피부 미백, 탄력 개선, 흉터 관리 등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에르메스 엑소좀이 피부의 재생 과정을 활성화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러나 초기 사용자의 경험은 다양합니다. 일부는 효과가 미미하다고 평가하며 비용 대비 만족도가 떨어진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엑소좀 시술이 모든 피부 상태에 동일한 결과를 제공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육. 엑소좀의 한계와 극복 방법. 엑소좀 시술에도 한계는 존재합니다. 효과가 고르지 않다. 엑소좀의 피부 흡수율이 낮거나 시술 방식이 적절하지 않을 경우 기대했던 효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비용 부담. 엑소좀 치료는 고가의 시술로 분류되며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극복 방안. 숙련된 전문가에게 시술받고 다양한 치료 옵션과 병행하면 엑소좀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칠. 엑소좀과 다른 스킨부스터의 차이점. 엑소좀은 기존의 스킨부스터와 달리 세포 간 의사소통을 활성화하는 특별한 기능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샤넬 주사는 빠른 수분 공급과 안색 개선에 효과적이지만 염증 완화 효과는 부족합니다. 리즈란 힐러는 알러지 유발 가능성이 낮고 피부 활력 증진에 유리하지만 효과가 나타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엑소좀은 재생, 보습, 항염 효과를 동시에 제공하며 빠르고 지속적인 결과를 보장합니다. 팔. 엑소좀의 미래 가능성. 엑소좀은 단순히 피부 재생을 넘어 질병 진단과 치료로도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피부 외에도 항암 치료와 같은 의료 분야에서 엑소좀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엑소좀이 향후보다 정밀한 피부 치료를 가능하게 할 기술임을 시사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 경험과 배움을 나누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피부 문제로 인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고가의 화장품, 다양한 시술을 시도했지만 실패의 연속이었죠. 그러다 엑소좀이라는 기술을 알게 되었고 제 피부가 조금씩 개선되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배운 것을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시행착오를 줄이고 최적의 방법을 찾도록 돕고 싶습니다. 이 채널이 당신의 피부 고민 해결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기를 바랍니다. 엑소좀은 피부 재생과 관리의 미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시술처럼 개인의 피부 상태와 적합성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피부 고민에 대한 새로운 해결책을 발견하셨기를 바랍니다. 더 나은 피부를 향한 여정, 지금 시작하세요.